맞다.
음, 불났, 불났어요, 차야?
뭐야 또 똑같 똑같 숨대 똑같다.
소방차, 소방차. 응,
삐뽀 삐뽀 좀 닫아.
응.
삐뽀 좀 닫아 똑같다.
어, 삐뽀 소방차 똑같다. 음,
뭐야 쟤 뭐야 또. 나 뭐야? 야! 뭐야 쟤야 빠져. 야 삐뽀. 내가 먼저일까요? 삐뽀 삐뽀. 보여요 보여요 짰어.
뽀로로가 탔구나.
내가 먼저 가야 해요. 내가 먼저 안 돼. 내가 먼저 자.
내가 먼저다.
어? 보여 나빠.
뽀로로 왜 나빠?
나빠. 나도. 아버지한테 이건 빼고 보여요. 비보 비보. 빼건 전두까비 비보야.
음,
전두야. 이게 뭐야?
소방차.
숨자.
응,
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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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야.
응.
자야.